Con mẹ em mù à?
장갑을 양쪽 다 껴야 되지 않을까?
Đùa em em mù người
원래 손맛이야. 뭘 모르는구나.
어.
이게 약간 동팔 같다는 그건가 본데.
저희가 이게 랑장, 랑장, 랑마, 아 똥다. 정확히 어디라 그랬죠? 강원 강원도라 그랬죠?
정왕, 인천 옆에 오이도
정왕이 어디? 인천 옆에? 아, 아.
천 개, 이천 개를 하고 뭔가 먹기 아깝다고 막 인터넷 본 것 같아.
아, 왜 저래? 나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.
뭐야 뭐야.
자 떠나자 오늘 바다로.
노래 왜 부르는 거예요?
아저씨 어디 보자. 뭐가 왔나.
Uh, sorry, uh,
개귀엽다 이거. 거꾸로
근데 물맛이 강해.
네, 물맛이 강해.
장난감? 여기 이런 잡화점이구나. 지갑 있어?
아니 아까 지갑에 다 샤넬 써져 있어 사기 싫더라고.
아니 여기 장, 이거 보드게임 많은데?
보드게임이야 이게? 아, 우노구나.
카드! 원카드 이런 것도 있네. 피자 포.
피자를 뭘 먹지? 약간 샐러드 피자 같은 거. 이게 근데 부라타 똑같은 거 같은데? 응, 그냥 그렇게 될 것 같아.
Thank you. Thank you for waiting.
Thank you.
와, 괜찮다.
진짜 맛있겠다. 아, 근데 고기 진짜 싸다 이거.
이거 맛있을 것 같아. 박미애도 만들어볼만 하다.
다 맛있는데.
괜히 막 성격 밑에 한 개 더 있고 막.
그니까 먹어보고 싶어. 직접 올려서 해주는구나. 우와, 대박.
좀 맞을걸?
여기 너무 예쁜데?
와우.
예쁘다.
밤 되니까 이쁘다, 진짜 거리들이.
그니까요. 에어컨 틀어달라고 했어요?
어? 근데 우리 이걸 안 나.